우상향하면서 쭉 올라가면서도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들을 적절하게 배치하면 불황이 오더라도 큰 손실 없고, 호황에는 주식 100% 올인하는 것보다 못하겠지만 적어도 주식의 수익률에 부족하지 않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전략들이 있죠. 어떻게 해야 그런 성과를 올릴 수 있는가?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주식시장 정말 정말 좋아 보이지만 사실 지수보다 더 높은 성과 거두기 어렵다라는 거 느끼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겁니다. 특히 근데 또 주가 지수에 투자하는 것도 쉽지 않은 게, 우리나라는요 지난 40년 동안 손실 확률이 43%. 이게 무슨 말이냐? 10년에 4년에서 5년 손실 나는 나라다. 또 가장 많이 출연하는 수익률이 몇 퍼센트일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마이너스 10%에서 0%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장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오늘 이 문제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김 PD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주식을 모르는 초보자들도 투자에 있어서 ETF만 활용하면 손쉽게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여쭤보고자 합니다.
예, 여러 유행이 있더라고요. 저도 사실 이 질문 보고 알았는데 애미당, 솔미당, 타미당 너무 좋죠. 예, 근데 이거 부질없습니다. 왜 제가 감히 이런 이야기를 하냐? 예, 제가 배당주 책도 번역한 사람이에요. 절대 배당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책을 번역한 적이 있었어요. 예, 그 책에 나오는 전략 되게 좋았어요. 2008년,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정말 잘 들어맞았고 실제로 미국 시장에서 아주 좋은 성과가 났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항상 but 들어갑니다. 2010년 이후 성장주 시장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비해 다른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의 주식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배당은 나오죠. 왜? 이 회사는 좋은 회사니까. 그러나 배당의 지속성에 대한 걱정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배당주 펀드 자체의 NAV, 즉 순자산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기준가가 1,000원 이하로 심지어 900원도 가고 그럽니다. 자, 그러면 배당으로 돈을 받은 건 사실이지만 내가 투자했던 투자 원금이 줄어든다면 과연 그게 내가 돈을 버는 것인가? 이런 걸 잘 한번 생각해야 되는 거죠. 특히 가장 대표적인 배당주 3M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다우지수 구성 종목이죠. 너무너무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그 회사가 왜 그렇게 높은 배당을 지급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부진할까? 혹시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알트리아 주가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배당을 주는데 왜 그럴까요? 이 두 회사 다 구조적 변화에 직면해 있는 거죠. 첫 번째 3M 같은 경우는 귀마개 관련돼 있던 길고도 긴 소송 끝에 많은 비용을 지불할 거라는 공포가 있었고요. 알트리아? 예, GLP-1 혹시 들어보셨어요? 삭센다, 웨고비, 마운자로. 이게 뭔지 아세요? 예, 다이어트 시장이에요. 어마어마한 시장 가치를 부여받고 있는데 이 약을 접종이죠. 이 주사를 맞고 난 다음에 몸무게가 1년 뒤에 실제로 20에서 30% 빠져요. 그런데 그 이후에 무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뭘까요? 네, 사람들이 담배도 안 피고 청량음료도 안 먹더래요. 그러니까 모든 중독에 대한 식습관도 중독이거든요. 급하게 빨리 먹는 거. 그쵸? 그런 습관을 가진 사람이 비만이 많아요. 저죠. <laughs> 슬퍼요. 그런데 이 GLP-1 관련되어 있는 합성 신약들을, 관련되어 있는 약들을 주사를 맞은 사람들이 그런 중독을 끊고 실제로 술, 담배, 그리고 마약까지도 중독에서 끊어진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청량음료 팔고 있던 코카콜라, 담배 팔던 알트리아 같은 회사는 어떻게 될까요? 모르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우리 주식시장에서 뭐라고 하죠? 불확실성. 다시 돌아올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안 돌아오면 어떡할 건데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순간 회사가 보유한 현금은 많으니까 배당은 잘 나오지만 그 배당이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것인가? 여러분 그렇게 진짜 믿을 수 있어요? 모르죠. 이런 불확실성들이 부각될 때에는 배당주에서 나오는 이 배당금이 계속될 것인지, 더 나아가 원본 가격이 떨어지는 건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받을 수 있다는 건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생각보다 배당주, 배당 포트폴리오가 안정적이지 않을 수 있다면 그럼 우리의 대안책은 어떤 게 될까요?
네, 자산 배분입니다. 사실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게 반반 전략, 투자 3분법, 탈무드 전략, 뭐 이런 여러 가지 전략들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즉 어떻게 안정적 배당이 나오는 것처럼 매년 6에서 8% 정도 따박따박 수익을 올릴 수가 있으면 사실 이게 배당에 관련된 세금까지 감안하면 이게 훨 낫거든요. 매매 차익이 오른 게 주가의 지수 자체가 오르는 게 훨 나아요, 여러분. 그걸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그런 성과를 올릴 수 있는가? 바로 우리가 ETF를 활용해서 자산 배분하면 되잖아요. 반대로 움직이는 여러 ETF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코스피 200과 미국 국채 혹은 소플 ETF는 반대로 가는 성향이 있다는 거 알잖아요. 그러면 이 반대로 가지만 둘 다 캐시 플로우가 있죠. 무슨 캐시 플로우? 주식은 배당이 있고요. 채권이나 은행 예금은 이자가 있죠. 그러면 이게 쌓이면 자산의 가치와 내재 가치가 상승하잖아요. 우상향하면서 쭉 올라가면서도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들을 적절하게 배치하면 불황이 오더라도 큰 손실 없고, 호황에는 뭐 주식 100% 올인하는 것보다 못하겠지만 적어도 주식의 수익률에 부족하지 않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전략들이 있죠. 국민연금도 지난해 무려 13% 성과 내는 거 보세요. 깨먹을 땐 적게 깨먹고 벌 때는 많이 벌면 결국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충분히 안정적 성과라고 볼 수 있지 않냐. 한국 주식은 10년에 4년, 5년 마이너스 나지만 이런 자산 배분 전략들은 10년에 1년, 2년만 마이너스 나니까. 국민연금이 그렇듯이 국민연금 지난 25년 역사에서 손실 3번 났잖아요. 그 정도로 안정적인 성과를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근데 좀 문제가 있죠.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 어떤 ETF를 적기에 어떻게 사느냐, 또 몇 퍼센트의 비율을 사느냐에 대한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 서비스, 구독 모델을 정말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혹은 케이크 한 조각 가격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꼭 그걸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구독 서비스 모델을 안 하더라도 제 유튜브 채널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아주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자산 배분 전략들을 말씀드린 바 있었으니까 그 부분 관심 가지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